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마실티비입니다. 여러분 잘 주무셨습니까? 예, 밤새 편하신, 평안하셨는지 묻고 싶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요즘에 정치판을 좀 보면서 아, 그 특히 그 조국 사면하고 팔 일오 어, 광복절 특사로 조국하고 윤미향 씨가 풀려났잖아요. 그거 보고 나서 정말 좀 저도 많이 충격을 받았어요. 어, 예전에 우리가 막 그때 뭐 조국이 막 자기 뭐 에스엔에스에 올리고 그러셨습니까? 아, 그때는 참, 아, 조국이라는 사람이 대단한 사람이구나, 학자면서도 막 이렇게 하는 거 보면서 그런 거를 좀 이렇게 보면서, 아, 저 사람 진짜 막 뭐, 저 스타구나, 막 이런 생각도 많이 했었거든요. 생긴 것도 진짜 멀끔하니 잘생겼더라고요. 청문회 때만 하는 거 보고 나서 그때 많이 좀 이런 그런 거 있었습니다. 예. 어, 뒤에서 막 차가 공격하네요. 조금 늦게 갔다고. 아, 무섭습니다. 칼치기에 막 하려고 그러네요. 막 택배 차량인데, 아우, 무섭네요. 아유, 성질 난 것 같은데요. 막, 아유, 아침부터 왜 저러시나 싶은데, 예. 여러분 다시 이어가겠습니다. 여러분, 하여튼 제가 조국을 참 보면서 어, 저도, 저도 생각이 들었어요. 아, 무슨, 아, 저분이 정치적 탄압으로 감옥에 갔구나, 이 생각이 들 정도로 어, 너무 이게 떳떳하고, 그리고 그 감옥에 가 있는 동안 너무 이렇게 행복해 보이는 거예요. 예. 어, 솔직히 제가 봤을 때 그런 거죠. 뭐 이미 그 뭐죠? 자기 이름을 딴 당을 만들었고, 예. 거기에 국회의원도 꽤 많이 들어가 있고 이렇게 하니까, 아, 저 사람 진짜 감옥만 안 들어갔으면 진짜 다 가진 사람이겠구나, 이렇게 싶더라고요. 뭐 조민은 뭐 어쨌든 뭐 학교를 안 가도 돼, 결혼도 했어, 뭐 진짜 뭐 이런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. 영치금도 막 들어오고 막 이러니까 참 세상 편하게 산다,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근데 그의 신분이 교수였잖아요. 예. 그렇게 학생들도 막 좋아했던 그런 교수였는데 결과적으로는 제명이 그거 아닙니까? 입시 비리범이잖아요. 예. 자녀 학업에 대한. 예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가 말씀하신 거 뭐 이재명 씨 말하는 것처럼 무슨 잡범이잖아요. 잡사범이잖아요. 그런 똑같은 잡범이잖아요. 그러니까 저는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아, 참 저런데도 어떻게 저렇게 할까. 예. 참 뻔뻔하다, 이 생각이 많이 드는 거예요. 뻔뻔하면서도 아, 저래도 되나 싶은 거예요. 막 그런 거잖아요. 저들이 하는 행동이 다 이렇게 방송에 나오고 조명이 될 텐데, 조명이 되잖아요. 근데 참 저렇게 하기도 쉽지 않을 텐데, 예. 그냥 조용히 지지군듯이 살면서 살아도 진짜 막 그렇게 할 텐데, 이렇게 대놓고 막 돌아다니고 막 어, 뭐 감옥 나와서 먹은 첫 끼가 무슨 된장찌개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? 에스엔에스질 하고 이런 거 보면은 참 가관이 아닙니다, 사실. 예. 그러니까 저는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느껴지는 게, 아, 참 돈 있고 명예 있고 권력 있고 있는 사람들이 하는 거 보면은, 아, 저, 저, 저 정도밖에 안 되는 사람인가? 저는 원래 조국의 사람을 좋아하진 않았어요. 예. 청문회 때 막 하는 거 보면은 좀 목소리 좀 좋고 이런 거는 좀 있었어요. 아, 어떤 분들이 참 좋아하겠다. 어떤 뭐 남, 어떤 분들이 봤을 때, 여자분들이 봤을 때 되게 괜찮게 보이겠다, 이런 생각을 하긴 했어요. 단지 그것뿐이지 저 사람이 그런 건지 정확히 몰랐어요. 예. 예를 들면 그런 것들? 이, 제 이미지는 그렇습니다, 사실. 예. 한참 뭐 주가를 올릴 때, 예. 그러고 나서 점점 이제 그 사람의 진가가 드러나, 아, 그런, 나, 나타나다 보니까, 아, 사람이 질리더라고요. 예. 그리고 약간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? 자기 거를 잃지 않으려는 사람 있잖아요. 예. 어, 계속 재산이 쌓이는 스타일이죠. 예. 정치하는 사람인데, 예. 생각이 들더라고요. 예. 그렇게 따지다 보니까 가장 그 사람과 근접한 사람이 바로 박, 뭐 누구죠, 저기 문재인 대통령. 예. 문재인 씨. 문재인 씨가 또, 또 생각이 나는 거예요. 아, 조국한테 뭐 빚이 많다고 하긴 하는데, 마음에 지금 빚이 많다고 했는데, 제 구독자분도 그 얘기 말씀하시더라고요. 뭐 조국한테 뭐 마음의 빚이 다 갚았나 보죠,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예요. 계속 미안해갖고 했는데, 그게 저는 느껴진 게 그겁니다. 왜 저렇게 이제 극좌파들의 사이에서는 저렇게 뻔뻔한 사람들이 많은지, 누가 봐도 잘못한, 초등학생한테 물어봐도 잘못한 사람인데 저런 사람들에게 자꾸 면죄부를, 면죄부를 주는지, 또 왜 저런 사람들이 그냥 자기 잘났다고 떳떳하게 해, 할부하게 다, 다닐 수 있도록 냅두는지, 난 그게 지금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. 이걸 받아들이는 사회가 이게 정상적인 사회인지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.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조국이 정상은 아니잖아요, 여러분. 사실. 예. 근데 그걸 옹호하는 문재인 씨는 도대체 뭡니까? 저는 두, 두 분의 뇌를 한번 꺼내보고 싶어요. 어떤 사상을 갖고 있는지. 예. 그러니까 전혀 나라 걱정 안 한다, 안 하는 거 아닙니까? 예. 그럼 세대, 자라난 세대들이 다 보잖아요. 그 맨날 그 이준석 씨가 얘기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? 뭐 젓가락 발언? 예. 그런 건 되게 민감하게 발언하잖아요. 특히 자기 뭐 진영 공격하는 그런 거 있었잖아요. 젓가락 신공해가지고 막 요도에 젓가락을 뭐 이준석이 그렇게 말했잖아요. 예. 그런 거에 민감하는데 지금 이런 것도 있잖아요. 막 자녀 입시 비리 이런 것들. 예. 이런 걸 또 옹호하는 대통령. 이런 거는 국민들이 안 보겠습니까? 그런 생각을 안 해보셨어요? 동, 동등하게 대, 대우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예. 이준석 씨가 말한 그런 저급한 발언들, 이런 거 당연히 지탄 받아야 되죠. 예. 근데 이준석 씨를 또 자기들이 쳐낸다고 하면서도 또 안 해요. 또 나중에 또 어떤 식으로 공격할 수, 자기들의 도구로 써먹기 위해서, 예. 그까지만 다 하는 거죠. 예.
그런 거면 참 좌파들이랑 극좌파들이 하는 걸 보면은 참 극, 악랄하기도 하고 되게 진짜 교묘하기도 한 것 같아요. 예. 참 잘한다. 예. 근데 이제 뭐 우파들은 좀 순진하고 이러니까 참 저 보면 좋은 머리 갖다가 저 끌려다니는 거 보면은 참 이게 느껴지는 게, 아, 공부만 잘해서 되는 게 아니구나, 세상이라는 건. 나와보니까 공부 잘하는 사람들을 갖고 노는 사람들이 따로 있구나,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꼭 우리 학교 다닐 때 보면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? 진짜 영리한 애들은 그렇게 안 하잖아요. 예. 사업가 기질이 있는 애들 보면은 벌써 이미, 예, 공부 안 해도 되잖아요. 공부 안 하고 저걸 어떻게 하면 공부 잘하는 써먹을까, 이 생각하고 있잖아요. 사회에 나오면 그런 것 같아요, 지금 보니까. 예. 만약에 동등하게 아니고 공부를 시켜, 대결시켰으면은 정당한 대가잖아요. 정시, 예, 수시 이런 거 있을 때 정시로 대결했을 때 저 사람이 뭐 같은 레벨에 놀 수 있겠습니까? 근데 그게 아니잖아요. 정치판이랑 그게 아니잖아요, 지금. 뭐 완전히 그냥 근처도 못 갈 사람들이 지금 another level인데 지금 그 위에서 지금 뭐 갖고 놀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얼마나 황당하겠어요. 예. 근데 그거를 그러니까 악랄하지 못해서 그런 거죠. 양심이란 걸 팔 수 없기 때문에 우파, 정상적인 우파 사람들은 그 생각하는 거예요. 그거 환장할 것 같아요, 진짜. 예. 저렇게 자꾸 이용당하는 게 분명히 머리로서는 어떤 두뇌로서 봤을 때는 내가 저 사람한테 이용당할 게 아닌데 지금 마치 사회에서는 그게 그렇게 돼버리고 있잖아요. 그게 참 그 언론이라는 게 참 문제가 많은 것 같아요. 저는 언론사라는 게 도대체 그냥 보도만 하는 거지 하다 보니까 자기 의견 개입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유튜브가 아니잖아요. 어디 거기서 뭐 평론이 들어가는 거 그런 게 아니잖아요. 그냥 팩트를 보도하는 건데 팩트 자체를 뭐 예를 들어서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? 보도를 안 해버린다거나 왜곡 보도해버린다거나 이래버리니까 야, 이게 문제더라고요. 예. 그러니까 여러분 보십시오. 조국 문제가 많아요. 근데 우리는 이렇게 떠들고 있지만 <clears throat> 언론 자체가 그걸 보도를 안 해버려요. 예. 오히려. 예. 그래 보면 그 말이 됩니까? 또 좋게 포장해버려요. 그러니까 이, 이거를 보는 사람들도 정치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은 그렇게 조국에 대해서 경계하고 보고 있겠지만 대다수 사람들은 몰라, 관심이 없는 사람들은 몰라요. 진짜 저 사람이 민주투쟁 하다가 나온 사람인 줄 알 수도 있어요. 그럼 다음에 또 당선이 되겠죠. 인지도가 높으니까. 하, 이게 참 문제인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그러니까 정말로 그 우리도 진짜 언론사라는 것도 정말 중요한 것 같고, 그리고 전직 대통령의 인식 이런 것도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. 저라면 솔직히 그렇게 못했을 것 같아요. 뻔- 너무 뻔뻔하잖아요. 문재인 씨 보면은. 예. 어떻게 저렇게 그 뭐 마음의 빚? 그 개인적인 빚이겠죠. 예. 개인적인 빚을 갖다가 왜 자꾸 이렇게 공적인 자리에서 그렇게 빚을 갚으라 합니까 도대체? 어떻게 그 사람을 그렇게 형기도 다 못 채운 사람을 뭐 이렇게 꺼내달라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까 도대체? 그게 제정신이 박힌 사람이 하는 거예요 지금 도대체? 문재인 씨? 도대체 그 양산에서 지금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도대체? 다시 한번 집권하고 싶은 거예요? 그럼 무슨 배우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? 뭐 흥선대원군처럼 뒤에 앉아가지고 뭐 나라를 조종하려고 하는 그런 사람 같아요 도대체. 나라가 뭐 좌우 통합을 위해서 대통령은 그런 사람 자리잖아요. 나 좌우 통합을 하고 말을 아끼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도 정치를 그런 거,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문재인 씨는 노무현 씨의 발톱도, 발톱도 못 쫓아가는 그런 사람이라고. 예. 그냥 대통령이라고 부르는 사람이 좀 아깝다는 생각이 많이 드는 거예요. 문재인 씨 보면은. 도대체 저런 정도 사람이 갖다가 대통령 했을 수 있을까? 딱 그릇이 저거밖에 안 되는데. 예. 노무현 대통령 보십시오. 노무현 대통령 솔직히 존경할 수 있는 게 뭐냐면은 그 어려운 결정을 하잖아요. 그 파견하고 자이튼 부대인가요? 그 부대 같은 거. 예. 예, 그런 게 좀 분명하잖아요. 자기 선이 분명하고 할 말하고. 근데 문재인 씨를 보면 항상 그런 생각이 많이 드는 거예요. 아, 자기 걸 너무 챙기는 사람이다. 예. 자기 이익 앞에 어떤 국민들을, 자기는 그런 이익 챙길 자리가 아니잖아요. 문재인 씨 당신 자리가 그런 자리였어요? 그건 아니잖아요. 문재인 씨 자리라면 자기 재산을 좀 잃더라도 그렇게 국민들 챙길 자리, 자리 아닙니까? 근데 자기 거는 그대로 그냥 자기 안방에 집어넣어 놓고 국민들 돈 갖다가 장난치고 막 이런 거 하는 거 아닙니까? 저는 그런 게 더 기분 나빠요. 그런 사람들. 결과적으로 김, 문재인 씨 당신이 잃은 게 뭡니까 도대체? 잃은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. 당신 재산만 불어놨지. 예. 제가 뭐 재산 잃어가면서 정치하라는 얘기 아닙니다. 하지만 그래도 많이 좀 벌었으면 이젠 좀 그만해도 되잖아요. 근데 아직까지도 전혀 손해보려 하지 않고 저는 그런 게 너무 좀 그래요. 당신 자리가 그 대통령이 했던 자리잖아요. 예. 그런 거 보면 참 영악하다. 예. 극좌파 사람들이 정말 영악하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리고 자기 거 진짜 잘 챙긴다 이런 생각들. 돈도 잘 챙기지만 자기 사람도 잘 챙기는 거. 조국은 그런 차원이잖아요. 조국이라는 사람.
당신이 조국 때문에 그런 입시 비리로 인해서 피해를 봤다 그러면 당신 그, 그 사람 용서할 수 있을까요? 그 사람한테 마음의 빚이 있, 있다고 해서 그 용서할 수 있어요? 그건 아니잖아요. 당신 자녀 중에, 당신 친인척 중에 조국의 입시 비리로 인해서 학교 학생이 들어가지 못했어요. 그런 피해자가 있다면 당신 그, 그래도 마음의 빚을 갚을 거예요, 그 사람한테? 잘 생각해 보십시오, 문재인 씨. 도대체 당신이 무슨 짓을 하는 거 있는 거예요? 잘 생각해 보십시오. 조국 씨는 정말 실망했어요. 교수란 직함을 갖고, 서울대 교수란 직함을 갖고 사람들이, 사람이 고작 저 정도밖에 안 되나? 지성의 전당이라는 학, 학교에서 그것도 최고의 교수였던 사람이 어떻게 교수의 자리에 올라갔는지 저는 이해가 안 갑니다, 도대체. 예. 저렇게 뻔뻔한 사람을 쓰는 사람도, 용인술로 인해서 쓰는 사람도 문제지만, 근데 저런 자리로 개인의 입신양명했는지 그것도 정말 이해가 안 가요. 예. 근데 여러분 정말 요지경이 세상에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예. 저는 뭐 한 끼 먹어도 상관없습니다. 다만 좀 이렇게 좀 정상적으로 사람들이 그런 사람이 통치하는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어요. 예. 우리나라의 그 뭐 상류층이라는 건 상류층과 지도층이 있잖아요. 근데 상류층인 건 당연히 경제적인 차이라든가 이런 게 능력치에 따라서 갈리는 건 당연히 받아들일 수 있잖아요. 근데 지도층이랑은 다 달라야 되잖아요. 지도층의 사람들의 인식이 좀 바뀌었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우리나라 지도층의 그 퀄리티가 좀 많이 높아졌으면 좋겠습니다. 예. 제가 그 지도층을 인정할 수 있겠습니까? 문재인 씨, 그 다음에 조국 씨, 윤미향 씨 같은 지도층을 제가 인정할 수 있겠습니까? 정상적으로 세금을 내고 이 나라에 살고 있는 사람으로서 그 사람들이 도저히 이해가 안 가는데 그 사람 내가 지도층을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? 우리가 저 지도층으로서 노블리스 오블리제 있지 않습니까? 미국처럼 그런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어요. 존경할 수 있는 사람들이 우리 정치판에서 이렇게 좀 이렇게 활동했으면 좋겠습니다. 예. 하여튼 여러분 오늘 조국에 대해서 한번 제가 심도 있게 토론을 해봤습니다. 여러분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